안녕하세요. 한입보감의 세입 한방내과 전문의 배한호입니다. 우리 제작진 분들이 사전에 제게 열여섯 가지 겨울철 보양식을 보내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차례대로 토너먼트식으로 한번 골라보라고 해서 제가 지금부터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볼 예정인데요.
청국장, 버섯탕, 도가니탕, 대구탕, 곰탕, 연포탕, 잉어탕, 들깨탕, 토란탕, 감자탕, 그리고 된장국, 오리탕, 추어탕, 장어탕, 복어탕, 흑염소탕.
목욕탕은 없습니다. 이 열여섯 가지 중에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을 토너먼트로 한번 골라볼 텐데요. 이제 주신 순서로 보자면 먼저 이 청국장, 그리고 버섯탕, 청국장, 버섯탕, 청국장, 버섯탕 중에 제가 고르자면 청국장입니다. 저는 청국장을 사실 훨씬 더 좋아하고 냉동실에 청국장이 항상 열 덩어리 정도는 들어있거든요. 아, 도가니탕이랑 대구탕을 또 주셨는데 이 도가니탕이랑 아, 대구탕, 도가니탕, 대구탕 다 좋아합니다. 저는 대구탕입니다. 대구탕. 이 도가니탕도 물론 좋지만 이 가격대가 있고 사실 씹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구탕을 선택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이제 곰탕이랑 연포탕입니다. 둘 중에 저의 최애 식품은 곰탕입니다. 저는 연포탕은 정말 한 달에 한 번 정도 먹지만 곰탕은 거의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먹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곰탕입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로 잉어탕과 들깨탕. 잉어탕과 들깨탕, 들깨탕입니다. 이제 잉어탕은 사실은 산모들이 산후 조리 목적으로 먹는데 보시다시피 제 배가 나왔지만 임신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들깨탕, 들깨탕이 훨씬 더 좋고 해독도 되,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들깨탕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는 토란탕과 이제 감자탕이 있네요. 토란탕과 감자탕, 토란탕, 감자탕. 이 토란탕, 감자탕 중에서 저는 토란탕을 더 좋아합니다. 이 토란탕은 정말 알맹이를 착착 넣어가지고 다른 부재료랑 넣어서 푹 끓여서 이제 토란 덩어리 하나 넣어서 이렇게 먹게 되면 그거 자체가 감자 맛이랑 비슷하면서 몇 개만 먹어도 속이 되게 든든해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된장탕, 일종의 된장국과 이제 오리탕, 이 두 가지가 있으면 된장, 된장탕도 좋고 이제 오리탕도 좋고, 오리탕도 굉장히 좋죠. 둘 중에 제가 좋아하는 것은 된장국.
된장탕입니다. 보통 이제 된장국으로 불리죠. 왜냐하면 된장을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일 먹거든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꼭 빠지지 않고 먹기 때문에 된장국, 오리탕도 물론 좋아하지만 요거는 뭐 저도 기력이 떨어질 때 한 이, 삼 일 연속 먹기 때문에 된장국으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추어탕과 장어탕. 야, 추, 추어탕과 장어탕 요건 좀 비교가, 비교가 상당히 좀 어려운데 추어탕, 장어탕 사실 둘 다 없어서 못 먹죠. 저는 둘 중에 그래도 추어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제 장어도 탕 형태로 먹고 뭐 구이도 좋지만 추어탕에다가 산초가루 뿌려놓고 들깨 뿌려서 먹게 되면 말만 추어탕이지 그냥 들깨탕이고 또 산초탕이잖아요. 겨울철 먹게 되면 정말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 흑염소탕과 복어탕, 흑염소탕과 복어탕이 있는데, 야, 흑염소탕도 좋고 복어탕도 좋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복어탕을 더 선호합니다. 이 복어탕은 이독, 치독, 이열, 치열 때문에 암세포를 잡는 효과가 전통적으로 있다고 봐서 나이가 들수록 복어탕을 한 번씩 또 드셔주시는 게 또 도움이 되거든요. 요렇게 이제 열여섯 가지에서 여덟 가지로 또 축약을 해봤는데요. 앞에서 얘기를 했던 이 청국장과 대구탕 두 가지를 놓고 본다면 청국장, 대구탕 중에서는 저는 청국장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청국장을 먹는 빈도수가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훨씬 만들기도 편하니까 저는 청국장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남아있는 게 곰탕과 들깨탕인데, 저는 잡식이지만 들깨, 이 들깨탕과 곰탕 중에 고르라면 저는 최애식품은 바로 곰탕입니다. 늘 먹으니까 일주일이면 서너 번 정도는 먹기 때문에 곰탕 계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토란탕이랑 된장국이 있습니다. 토란탕, 된장국, 토란탕, 된장국 둘 다 토란 저 정말 엄청 좋아하거든요. 먹는 빈도수로 따지자면 저는 된장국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뭐 보편적으로 이건 뭐 매일 먹으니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남아있는 두 가지는 추어탕이랑 복어탕입니다. 야, 추어탕도 좋아하고 복어탕도 좋아하고 둘 다 좋아하지만 추어탕, 복어탕, 추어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덟 개가 네 개로 줄어들었네요. 이제 청국장이랑 곰탕이 남아있습니다. 청국장, 곰탕. 야, 이건 먹는 빈도수가 청국장이랑 곰탕은 거의 비슷한 빈도수로 제가 먹거든요. 저는 어릴 적부터 제 허약한 체질을 건강하게 바꿔줬던 일 등 공신이라고 저희 어머니도 믿고 있고 저도 믿고 있는 바로 곰탕을 선택하겠습니다. 물론 청국장도 좋지만 제가 조금 이제 곰탕을 조금 더 좋아하거든요. 곰탕을 선택을 한번 해봤고요. 또 이제 남아있는 두 가지는 뭐냐면 된장국이랑 추어탕이 남아있네요. 된장국, 추어탕. 사실 집에서 먹을 때는 된장국을 상당히 많이 먹고, 근데 외식으로 저 혼자 어디 가서 먹으라 그러면 저는 추어탕을 주로 혼자서 많이 먹거든요. 그래도 된장국을 고르겠습니다. 대표적인 항암식품이고 또 해독식품이고 또 여러 가지 양질의 단백질을 된장국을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된장국 이렇게 골라볼 거고요. 곰탕이랑 된장국으로 귀결이 됐습니다. 이어서 한번 먹어보고 뭐가 저의 최애 식품일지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토너먼트를 통해서 선택한 두 가지 최애 식품, 이 된장국 그리고 이제 이 곰탕, 이 두 가지가 앞에 아, 놓여 있습니다. 일단은 된장국. 야, 여기에 지금 이렇게 시래기가 같이 먹어줘야 또, 아유, 되게 고추도 이렇게 들어가서 약간 칼칼합니다. 청양고추도 살짝 들어갔는지. 아, 밥을 또 한 입 말아 먹어봐야 그 된장국의 진가를 알게 되니까 이렇게 밥을 이렇게 쫙 말아가지고 입맛 없을 때 된장을 즐겨 먹어야 되는 건 된장 자체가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지만 또 소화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겨울에 날씨가 추워서 소화가 잘 안 될 때 소화를 또 돕기도 하고요. 또 양질의 무청 같은 천연 또 식이섬유를 공급해 주니까 변비 해소에도 또 도움이 되고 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또 도움이 되죠. 무엇보다도 맛있습니다. 된장은 유전적으로 우리 몸과 찰떡궁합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쪽에는 두 번째 최애식품인 곰국, 곰탕이 있네요. 쟁반을 들고 또 국물을 마셔줘야 이 음식을 만드신 분에 대한 예의가 되겠습니다. 아우, 잘 우려냈다. 이대로도 좋지만 또 여기 또 곰국에 밥 한번 말아 먹어야죠. 자, 이래서 살이 안 빠지나 봅니다. 아유, 참. 이렇게 또 무, 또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무를 또 한 조각 먹어보겠습니다.
음, 방송 그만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속이 든든해서. 곰탕을 다른 계절에 비해서 조금 더 챙겨 드셔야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드실수록 적은 양으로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채식보다는 육식입니다. 채식으로 에너지를 얻으려면 상당히 많은 양을 드셔야 되고, 육식으로는 적은 양을 드셔도 충분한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체격이 적고 소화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적게 먹으면서 효율적으로 음식 패턴을 잡을 필요가 있어서 육식의 필요성이 이제 인정이 되는 건데요. 근데 국물에 들어있는 어떤 그 단백질과 그리고 이제 같이 곁들여져 있는 그 편육의 어떤 그 수육의 어떤 고기까지 같이 곁들여서 이제 먹게 된다 그러면 어떤 같은 양 대비해 가지고 되게 양질의 단백질을 적지만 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죠. 아무튼 두 가지를 먹어봤더니 둘 다 저는 되게 맛있습니다. 그렇지만 둘 중에 하나 토너먼트니까 결정을 해야 된다면 된장국이냐 곰탕이냐, 곰탕이냐 된장국이냐, 겨울철 대표적 보양식은 저는 곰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저의 가장 최식품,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체온을 높이려면 겨울에는 육류로 체온을 높여야 된다. 여러분들도 저랑 이 곰탕 한 그릇 주기적으로 하시면서 또 양질의 단백질과 또 적당한 대사율을 위해서 한번 드셔보시면 건강을 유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